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오늘 벌써 토요일이에요. 오늘 다들 뭐 하고 보내셨나요? 저는 오늘 토요일 하루가 정말 후딱 지나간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 뭐 하셨는지 한번 댓글로 써주세요. 제가 다 읽어드릴게요. 자, 조성원님, 이인경님 안녕하세요. 이윤미님, 아, 김훈이님, 소영님도 계시네요. 저랑 이름이 똑같아요. 오늘 너무 더웠죠. 와, 정말 너무 더워서 밖에 돌아다니질 못하겠더라고요. 아, 인사해달라고. 네, 평화님, 이무솔님. 이렇게 다 만났네요. 오늘 토요일 페이큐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이시테르라고. 아, 일본 분도 오셨나봐요. 박소영 이쁘다라는 아이디도 있어요. 어머, 웬일이야. 너무너무 좋아요. 아, 김상환님, 송영환님. 와, 한 분 한 분 이렇게 또 제가 다 읽어드립니다. 영님, 승규님, 이윤미님. 혹시 제가 이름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계속 써주세요. 그럼 제가 계속 읽어드릴게요. 이현성님, 아, 임동욱님, 유진님, 박소영 이쁘다님 또 있다, 또 있어. 좋습니다. 이런 아이디 많이 만드시면은 제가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빨리빨리 넘어가 볼게요. 오늘의 우승 상금 알아보시죠. 오늘의 우승 상금 100만 포인트! 예! 지금부터 나가는 12문제를 모두 맞추시면요. 우승 상금 싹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또 문제마다 숨겨놓은 보너스 포인트도 있으니까 다들 잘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러분 집중하세요. 페이큐가 준비한 대박 이벤트가 있죠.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 슈퍼사운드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라이프 퀴즈데이를 개최합니다. 벅스 페북 또는 벅스 어플에서 페이큐 퀴즈 배너를 누르시면 그날 출제될 음악 퀴즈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요? 바로 이번 주 일요일 7월 15일 밤 9시, 바로 내일이죠. 우승 상금은 무려 두구두구두구두구 500만 포인트! 너무 좋죠, 여러분. 꼭꼭 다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오늘의 퀴즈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문제는요. 수학 문제입니다. 아, 수학 문제 어렵겠지만 그래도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중 답이 다른 것은 1 더하기 5, 2 더하기 3, 4 더하기 2. 여러분 빨리 1 더하기 5는 2 더하기 3은 4 더하기 2는 첫 번째 문제 너무 쉽죠? 바로 답이 나왔죠, 여러분. 아, 근데 조금 제가 문제를 봤는데 틀리신 분이 몇 분 계시네요. 이거 잘못 찍으신 거죠? 아, 어떻게 손가락 살찌셨다고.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첫 번째 문제였는데 그래도 다들 맞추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2번! 2 더하기 3은 5였죠. 나머지 두 정답은 정답이 6이어서 정답은 2 더하기 3. 그 탈락자분이 418분에 142, 500분 넘게 계시네요. 아, 첫 번째 문제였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9609분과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문제는요. 명언 문제입니다. 여러분, 명언 많이 알고 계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네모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처칠이 말했죠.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역사, 식사, 인사. 자, 하나씩 다 대입해보세요, 여러분. 식사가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이 식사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사, 역사 다 대입해보세요. 자, 처칠이 했던 말은 어떤 말이었을까요? 자, 네모 안에 들어갈 말. 역사! 식사, 인사. 역사, 식사, 인사. 정답은 뭘까요? 힌트 제가 드렸죠. 정답은 1번! 역사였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처칠이 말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는요. 게임 문제입니다. 저 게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러분도 게임 좋아하시나요? 자, 문제 드릴게요. 구소련의 프로그래머가 만든 것으로 떨어지는 블록들로 한 줄을 채우면 없어지는 게임은 한 게임 신맞고, 메이플 스토리, 테트리스. 자, 이거 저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어요. 노래가 이렇게 나오죠. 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라. <laughs> 노래를 잘 못 부르네. 따따따라. 이거 알잖아요. 블록 내려와서 한 줄 쌓여지면 그게 없어지면서 점점 내려가는 거 다들 아시죠? 자, 한 게임 신맞고, 메이플 스토리, 테트리스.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3번 테트리스였습니다. 이번 문제도 아주 쉽게 많은 분들이 남아 계시네요. 자, 이번 문제, 아, 메이플 스토리 아직 하고 있었다고. <laughs> 그렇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4번 문제는요. 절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24절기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요? 자, 그럼 드릴게요. 1년 중 낮 시간이 가장 긴 날은 동지, 소서, 하지. 자, 1년 중에 낮 시간이요. 가장 긴 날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빠지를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너무 쉬워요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죠? 오늘 문제 굉장히 쉽죠? 제가 또 큐티 소영과 함께하니까 문제 좀 쉽게 내달라고 제가 부탁드렸어요. 자, 이번에 1등 많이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1년 중 낮 시간이 가장 긴 날은? 그럼 정답 공개해볼까요? 정답은요. 3번 하지였습니다. 동지는요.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이어서 정반대의 말이었죠. 그리고 소서는 작은 더위로 이때를 중점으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좀 많이 더우시죠? 자, 그러면 8190분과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5번 문제는요. 소설에 관한 문제입니다. 저는 판타지 소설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문제 드릴게요.
호빗 프로도가 절대 반지를 파괴하는 모험을 떠나는 내용의 판타지 소설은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투명 드래곤. 아, 이거 벌써 문제부터 정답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호빗 프로도가 절대 반지를 파괴하는 모험을 떠나는 내용의 판타지 소설이라고 했어요. 문제 안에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찍어도 문제를 보고 찍으세요. 그러면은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 공개해볼게요. 정답은 1번 반지의 제왕이었죠. 해리포터는요, 조앤 롤링의 작품이었고요. 투명 드래곤은 우리나라 인터넷 연재된 판타지 소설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반지의 제왕. 자, 이번에도 날개 진출자까지 8015분. 아, 오늘 문제 아주 쉽게 쉽게 잘 풀고 계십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6번 문제는요, 나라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나라에 대한 문제예요, 여러분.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과 말갈족을 연합하여 세운 나라는 백제, 발해, 고려. 대조영, 아, 드라마에서도 많이 봤죠? 아, 드라마도 열심히 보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신 분들 벌써 정답 찍으셨을 거예요. 백제일까요? 발해일까요? 고려일까요? 난이도가 너무 낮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오늘 문제 정말 쉬운가 봐요. 이걸 몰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럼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 2번 발해였습니다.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임을 내세우고 고구려 유민이 지배층이 되어 말갈족을 지배했죠. 그래서 정답은 발해. 자, 3번 찍은 사람 누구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약간 헷갈리셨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7번 문제입니다. 7번 문제의 키워드는 책입니다. 아, 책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 자주 못 읽어서 너무 안타깝네요. 서점들이 출판사가 정한 도서의 가격보다 싸게 팔 수 없도록 정부가 강제하는 제도는 도서 정가제, 출판 지정제, 도서 지원제. 아, 갑자기 이번 문제부터 흑흑흑 나오기 시작했고요. 1번이다, 2번이다, 3번이다 의견이 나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정답을 찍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정확한 정답 다 같이 알아볼까요? 자, 정부가 강제하는 제도의 이름은 정답 1번 도서정가제였습니다. 도서정가제는요, 책값의 과열 인하 경쟁을 막기 위한 제도로 2003년부터 시행됐고요. 2014년에 개정된 제도였죠. 자, 이번 문제도 날개 진출자까지 해서 5881번. 다음 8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8번 문제는요, 오는 8월에 열릴 예정인 아시안게임 관련 문제입니다. 아시안게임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2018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 채택된 종목이 아닌 것은 크리켓, 3대3 농구, 세팍타크로! <laughs> 잠깐만요. 세팍타크로! 여러분, 세팍타크로? 세팍타크로! 이거 발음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여러분. 지금 빨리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해보세요. 근데 세팍타크로 제가 강조했다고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 크리켓일지 3대3 농구일지 세팍타크로일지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크리켓. 정답은요. 크리켓이냐, 3대3 농구냐, 세팍타크로냐. 정답은 1번 크리켓이었습니다. 크리켓은요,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에는 있었으나 이번에는 개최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번 문제로 4,000분 이상이 떨어지셨어요. 아니 어떡해. 이번 문제가 조금 헷갈리셨나 봐요. 아, 2018 아직 시행되지 않은 게임이어서 약간 헷갈리셨나 봐요. 아, 하지만 날개 진출자 911분까지 해서 2464분. 저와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는요. 파티페북 페이큐 장애 조민철 님이 문제를 내주셨습니다. 키워드는 사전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사전 정말 많이 찾아보셨잖아요. 문제 드릴게요. 다음 중 국어사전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취소, 특혜, 최장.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지읒, 디귿. 자, 봐봐요. 해봐요. 자, 이거 다 해보시면은 뭐가 먼저 나올지 알 거예요. 아, 이, 우, 에, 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정답 뭘지 빨리 머리 빨리 굴러서 정답 찍으시길 바랄게요. 국어사전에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를 말해주시면 돼요. 자, 취소, 특혜, 최장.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번 최장이었습니다. 자, 최장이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이 취소, 그 다음이 특혜였죠. 자, 조민철님께는요, 저희가 선물로 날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티페북 페이큐장에 여러분 문제를 내주세요. 채택되시면 자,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 날개를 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0번 문제는요, 범죄 관련 문제입니다. 자, 범죄 저지르면 절대 안 되겠죠. 범죄 혐의를 입증하는 확실한 증거라는 의미의 단어는 plea bargaining, leniency, smoking gun. 자, plea bargaining, leniency, smoking gun. 범죄 혐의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왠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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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정답을 많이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들어왔는데 어렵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 계속 문제 푸시면 보너스 포인트도 드립니다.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문제 같이 푸세요. 자, 그럼 이번 어려운 문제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정답은요? 3번 smoking gun이었습니다. Plea bargaining은요, 피고가 유죄를 인정하거나 다른 사람에 대해 증언을 하는 대가로 검찰 측이 형사처벌을 낮추기로 협상하는 제도였고요. Leniency는 담합 행위를 한 기업이 자진신고를 할 경우 처벌을 경감하거나 면제하는 제도였습니다. 자, 여러분 벌써 11번 문제입니다. 다들 아시죠? 11번 문제부터는 날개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11번 문제, 정치 용어 문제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자신의 당에 유리하도록 선거구를 정한다는 뜻을 가진 단어는 버니 샌더스, 게리맨더링, 오바마 케어.
벌써 갑자기 또 이렇게 뒤로 가니까 점점 어려워지죠, 여러분. 아, 너무 어려워졌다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도 아, 오바마 오케이 뭐 하시는 분들 정말 어렵다 어렵다 갑자기 마지막 문제로 갈수록. 근데요, 아, 여러분 많은 분들 지금 정답을 그래도 많이 눌러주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요? 2번 게리맨더링이었죠. 아, 그래도 818분 많은 분들이 살아계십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마지막 문제 잘 풀어봐요. 드디어 파이널 퀴즈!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마스터는 누가 될지 파이널 퀴즈 갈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세요. 다음 중 작곡가가 다른 가곡은 송어, 헌정, 마왕. 이 세 곡 중에 한 곡이 다른 가곡입니다. <laughs> 자, 너무 갑자기 맨날 하나 틀려서 이렇게 떨어지신다고. 이번에는 정신 바짝 차리고 정답 찍으시길 바랄게요. 자, 3번이다, 2번이다, 1번이다 하시는 분들, 누나 이쁘다 하시는 분. 아, 그분 정답이네요. 자, 세준님 누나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 이건 바로 정답 아닌가요? <laughs> 자, 누나 섹시해요도 있고. 자, 송어일지, 헌정일지, 마왕일지. 자, 이제 곧 정답, 마지막 문제 정답 나갑니다. 정답은요? 2번 헌정이었습니다. 자, 송어와 마왕은 슈베르트, 헌정은 리스트가 작곡하고 슈만이 편곡한 가곡이었죠. 자, 마지막 문제 이렇게 끝나서 오늘의 큐마스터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빰빰빠밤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빰. 자, 오늘의 우승자 수 499명. 아, 자, 최희원님, 카렌님, 심진님, 말랑이님, 박이나님, 귀동냥님, 그리고 또자맘님, 코속코속님, 이다기님, 뮤교님, 버블큐님, 박준우님, 변직님, 강경찬님, 빈스맘님, 손준영님, 공부하자 에이스님, 웅님까지 해가지고 499분! 한 명당 획득 포인트 2004포인트 가져가셨습니다. 호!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요, 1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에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집중하세요, 여러분. 오늘 페이큐 마무리하면서 다시 공지드릴게요. 이번 주 일요일 밤 9시, 바로 내일이죠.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 벅스와 함께하는 벅스 뮤직라이프 퀴즈데이를 개최합니다. 우승 상금이 무려 500만 포인트니까요. 벅스 페북 또는 벅스 어플 꼭꼭꼭 눌러서 음악 퀴즈 힌트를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내일 낮 12시 45분에 낮 땡큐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굿밤.